국가혁명당 허경영 삼삼 정책 이십팔 도덕혁명. 국가혁명당은 대통령이 오천만 국민의 모든 간원상제를 직접 챙겨 국민의 사기를 진작시키겠습니다. 국민들의 생일날에는 대통령 이름으로 생일 금일봉 십만 원과 생일 케이크, 생일 선물을 택배로 보내드리고 가족이 사망했을 시에는 화환지급 위로금 천만 원을 그 지역 공무원이 들고 직접 조문을 갈 것입니다. 대통령으로부터 생일 선물 위로금을 받아보는 신명나는 나라, 살만한 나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